회색의 공장을 아름다움으로 물들이는 아름다운 공장 어워드. 구 군청 및 유관기관의 추천을 받은 인천 소재 중소 중견기업 공장을 대상으로 기술, 안전성, 경영 환경에 대한 인천 디자인 산업발전협의회 의원과 전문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공정하게 선정됩니다. 선정된 기업에는 아름다운 공장 현판식 및 인천시 지원사업 참여기회와 함께 지역 인재에 대한 인력풀은 물론 디자인, 자금과 기술 및 수출 지원 등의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. 스스로 근로 환경을 개선해 칭찬받고 격려받는 기업. 역량 있는 청년들이 모여드는 우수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인천시가 길을 열어드립니다. 우수한 인재가 먼저 찾는 자랑스러운 일터. 기업에는 발전을, 근로자에게는 창의력을 불러오는 아름다운 공장, 행복한 직장. 당신의 공장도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.